현재 우리 호산나 성가대는 양희순 대장님의 리더로 대원들 모두 주일 예배 2부와 3부 예배를 찬양을 동시에 담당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2부, 3부 예배를 연이어서 찬양하는 성가대는 우리나라에는 아마 우리 호산나 성가대밖에 없지 않나 싶습니다. 맞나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정말 헌신적인 찬양 봉사 감사드리고 오늘 박기동 지휘자님의 지휘와 김수정 집사님의 피아노 반주와 또 조은정 집사님의 또 올겐 또 아름다운 반주와 함께 준비한 곡은 꽃들도와 우리를 사용하소서 두 곡입니다. 함께 들으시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 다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찬양하라.
우리에게 소원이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사랑해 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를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우리에겐 소원이 하나 있네.
하나 있네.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우리 가슴에 새긴 주의 십자가 사랑 나의 교회를
교회 사랑 대하네. 주의 교회를 향한 우리 마음,
우리 마음
희생과 포기와 가난과 고난, 하물며 죽음조차 우리 막을 수 없네. 우리 교회는 이 땅에 임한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를 사용하소서. 성령 안에 예배하리라. 자유의 마음으로 사랑으로 사역하리라. 교회는 생명이니 교회를 교회되게 예배를 예배되게 우리를 사용하소서. 진정한 부흥의 날 오늘 임하도록 우리 사용하소서. 우리 사용하소서.